사회문제 해결형 중심의 장애인 유튜브 콘텐츠 양성과정 꿈을Green다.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허물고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특급 프로젝트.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해 꼭 필요한 영상 탤런트, 기획, 편집 등 기술 교육부터 비장애인과의 차별화된 콘텐츠로 경쟁력을 높여줄 다양한 분야의 여섯 가지 강의 커리큘럼까지. 오월 십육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팔 주간의 교육을 거쳐 완성된 작품은 보건복지부 장관상 삼백만 원, 환경부 장관상 삼백만 원 등 총 상금 삼천구백만 원이 걸려있는 공모전에 참가할 수 있으며 수상한 장애인 유튜브 크리에이터는 포스코그룹사의 채용 기회가 주어집니다. 만 십사 세 이상의 장애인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 오월 십사일까지 접수하세요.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장애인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이 프로젝트는 보건복지부, 환경부, 포스코 일 퍼센트 나눔재단, 사회복지공동모금회, 포스코그룹, 한국지체장애인협회가 함께합니다.